예수께서 <clears throat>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. 자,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을 때 사탄이 모든 세상의 부귀영화 그 영광을 보여주고 나를 경배하면 모든 것을 이것을 주겠다라고 시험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. 자, 우리들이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인간의 그 참 본연, 본성 드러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을 지금 사탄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데 누구를 위하여서 경배하고 부르는가? 간혹가다 우리들은 이 하나님보다 나 자신이 더 위에 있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하여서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경배하는, 곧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하여, 나 자신의 채움을 위하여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. 예수님의 그 시험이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가? 자기의 영광, 자기의 만족을 추구하기 위하여 사탄은 그 하나님의 이름을 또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면서 만족을 갖고자 하는 그런 유혹을 준다는 겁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. 다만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는 것. 곧 자기 자신을 경배하고 자기 자신을 만족하기 위하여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하나님만. 왜 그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가? 또 고백을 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대답은 바로 이겁니다. 가치라는 것이죠. 나의 가치와 하나님의 가치, 어느 것이 더 좋을까? 비교도 할 수 없습니다. 나의 만족, 내가 원하는 것, 내가 바라는 것이 채워진다 한들 정말 전도서 기자가 말한 것처럼 헛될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, 그렇다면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? 나의 만족이 아니라 그 영원토록 정말 가치 있는, 영원토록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하나님만 이 세상에 있어져야 한다라는 것. 그 하나님의 정의, 하나님의 마음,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신실하심, 하나님의 사랑, 하나님의 모든 그 성품들이, 그들만이 우리들 삶에 있어져야 한다는 겁니다.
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살아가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, 내가 바라는 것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다 없어져 갈 것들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세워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인가? 영원한 것입니다. 영원한 하나님을 섬기고 영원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를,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, 그 영광이 드러나기를, 내 삶에 충만해지기를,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이, 그 영광이 있기에 내 삶에 내가 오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이유와 살아갈 목적을 추구하며 오늘도 숨쉬며 오늘도 먹고 마시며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부디 진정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오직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처럼 오직 오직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, 나를 섬기기 위하여 내 만족을 추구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보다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잖아요. 나의 모든 것들 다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만, 하나님 한 분만, 하나님의 영광만 채워지고 드러나고 그것으로 즐거워하고 그것을 감사하고 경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